자, NC1, NC2, NC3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NCN까지 다 더했는 거예요. 그죠? 즉 제가 여기에 만약에 더하기 NC0이 있었다라면은 요거는 2의 n승이라고 둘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죠? 즉 2의 n승이 어디에서 501보다는 크고, 왜 파란색이야? 근데 얼마? 2001보다는 요렇게 해주는 자연수 n의 개수는 물어봤으니까 n은 얼마이면 되고요, 9이면 되고 10이어도 되는 거잖아요. 즉 자연수 n의 개수는 몇 개다? 2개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아이고야, 얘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나올 수 있는 거죠? 그쵸. 즉 내가 뭐 만약에 x 더하기 1에 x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 되나? X 빼기 1에다가 해주시면 돼. X 빼기 1에 해주시고 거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죠. 아니다. 잠시만요. 그냥 갑시다. 이게 지금 요렇게 가니까 헷갈린다. 30C 0에 x의 0승이고 x의 1승인데, 이렇게 <laughs> 잠시만요. 아니, 이게 말인지 알겠는데 어떤 식을 갖다가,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정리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0C 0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30C 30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은 제가 지금 x 빼기 1에 30을 갖다가 저렇게 정리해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30C 0에 x의 0승 마이너스 1에 30승 안 되네. 홀수일 때, 짝수일 때 마이너스 1이 붙어야, 아니. 그래서 x 더하기 1에 미친놈아, x 더하기 1에 30승을 갖다가 이렇게 일단 적어보시면은 30c 0에 x의 30, 0승, 미친놈아, 0승 더하기 30c 1에 x의 1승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30c 29에 x의 29승 30c 30에 x의 30승 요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에다가 그냥 제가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은, 그죠? 즉 1 더하기 30c 1에 마이너스 1, 아니, 마이너스 1을 갖다가 넣어줘야지. 이게 반복이 나 오늘 왜 이러지? 그러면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은 1 마이너스 30C 1 더하기 30C 2 빼기 30C 3, 그래서 마이너스 30C 29 더하기 마이너스 1의 30승이니까 1 해줬는 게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즉 요거 두 개 넘겨주시면 얼마다? 마이너스 2다 되게 되는 거고, 근데 우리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곱해줬는 걸 갖다가 원하는 거니까 얼마다? 2다. 죄송합니다. 요거 하고 접는 게 낫겠다. 자, 19C에서부터 정말 너무 싫다. 그래서 19C, 잠시만요. 그래서 19니까 0, 1, 20개 나오잖아요. 20개 중에 딱 절반이었던 거잖아요. 그럼 절반은 2의 19승을 나누기 2 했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다 알려드렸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서 2의 19승을 나누기 2 했는, 웃는 이유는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17에서 총 18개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9, 10, 11, 12, 13, 14, 15, 16, 17 딱 절반이네요. 그래서 2의 17승을 갖다가 쟤는 또 여전히 나누기 2에 줬는 거랑 같은 거니까 그러면 얼마? 2의 16승. 그래서 2의 16승분의 2의 18승을 갖다가 묻는 거니까 2의 제곱이니까 얼마? 아니 2의 제곱이니까 얼마? 2가 답이 되겠다. 자, 이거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홀수인 집합의 개수를 구하시오. 원소의 개수가 홀수라는 거는 10C1만큼 부분 집합의 개수 한 개짜리는 요만큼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C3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C5 나오고요. 다섯 개짜리 10C7, 그 다음에 10C9 나오는 거죠. 즉 2의 10승에서 홀수 애들만 다 더했는 거니까, 그죠? 그걸 딱 절반인 거니까 2분의 2의 10승 해주시면은 2의 9승, 즉 홀수인 애들의 집합의 총 개수는 얼마? 512가 답이 되겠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